오케이.
오케이.
대박 나자.
축하드립니다.
옥포차를 오픈한 옥탑방 혀돌기입니다. 이곳은 기본 사 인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일 인이 추가될 시 만 원씩 더 받고 있습니다. 주류는 사천 원 고정, 안주는 약간 오마카세 느낌으로 그때그때 제 기분에 따라 바뀔 예정이며 가격도 그때그때 바뀔 예정입니다. 많은 현금 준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계좌이체 가능한가요?
아, 계좌 이체도 가능합니다. 네. 이 포차는 보시다시피 겨울용이 아니고 운동회용 포차이며 구석구석 바람이 스며들 곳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막상 따뜻해 보이지만 현실은 굉장히 추우며 그날그날 날씨에 따라서 어떤 동상이나 이런 것들을 제가 책임지지 못합니다. 당근마켓에서 난로를 구비할 예정이지만 방문해 주시는 분들은 알아서 좀 따뜻하게 껴입고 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주소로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